화이트보드 메모보드의 다채로운 활용법을 소개합니다. 자석, 전자칠판, 게시판 등 다양한 형태로 활용 가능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라이트 핑크 컬러의 하루아즈 양면 미니 화이트보드. 탁상용, 벽걸이용으로 실용적이고 자석 메모 기능까지 갖췄어요. 육십삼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 지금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놀라운 가성비. 위시월드 팔 점 오 인치 LCD 메모 패드 세 개 세트로 편리한 디지털 필기를 시작해보세요. 그림, 메모, 스케치까지 자석보드로 더욱 실용적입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푸른 A four 알리미케이스 메모보드 세 개가 만 백삼십 원에 중요한 정보를 깔끔하게 정리하고 기록할 수 있는 실용적인 아이템이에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매력적인 팔 점 오 인치 전자칠판 일 플러스 일 특가. 메모, 그림, 필기 모두 가능한 만능 패드를 사십오 퍼센트 할인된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구천구백 원에서 오천사백십 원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자석 메모보드, 썸즈마인 빌리브. 깔끔한 PET 소재로 제작되어 메시지나 중요한 정보를 보기 좋게 게시할 수 있어요. 구천칠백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.